개도 주인에게 순종하는데 개만도 못한 영혼들이 많다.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시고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믿는 사람들이 크리스천입니다. 그래서 창조주이자 주인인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살아야 하죠. 그러나 대부분의 교인은 하나님의 뜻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며 살 생각도 없고 그럴 능력도 없어요. 그러면서 입만 열면 주여, 주여 하고 있으니 기가 막힌 일이에요. 주님이라는 의미는 주인님을 줄여서 부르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을 개만도 못하다고 여기시죠. 성경 곳곳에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사람들을 개에 비유하고 있으며 계시록에는 콕 집어서 지옥불에 던져질 것을 경고하고 있어요. 대부분의 교인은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있으면서 회개할 생각도 없고 죄와 싸우려 하지도 않아요. 이는 미혹의 영이 교회 지도자와 교인들을 속이는 데 성공했기 때문이에요. 결국 죄를 지어도 구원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여기며 교회 마당을 밟고 있죠. 두렵고 떨리는 일이에요.